인터뷰를 해봤는데 이제까지 들으시면서 또 질문이 생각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질문 더 있으신가요? 네, 워낙 또 배우분들이 대답을 잘해주시고 또 좋은 질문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 리뷰스타 신소원 기자라고 하는데요. 감독님께 두 가지 질문 드리겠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그 신정태 캐릭터의 순정 마초인 김현중 씨가 캐스팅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싱크로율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촬영하시면서 만족을 하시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느와르 영웅물이라는 소재는 12년 전의 야인시대나 아니면 재작년의 각시탈을 좀 떠올리게 하는데요. 감격시대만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김현중 씨는 제가 그 전부터 그 선글라스 501 시절이죠. 그때부터 너무 뭐 잘생기고 반듯하고 뭐 이런 친구로 저도 이쪽에 종사하다 보니까 늘 이제 배우를 달고 하니까 굉장히 눈여겨 봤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그 지금 역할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억지로 한 거예요. 딱입니다.
그랬어요?
딱.
<laughs>
그래서 아무 문제 없이 저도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안에서의 열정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게 다 표현되고 있고 아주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 뭐 서로 의기투합해서 분명히 좋은 결과물 나올 거라고 믿고요. 두 번째 질문하신 차이점이요. 아무래도 뭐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니까요. 저희도 뭐 10년 전, 전 물론 이제 뭐 입봉을 한 지, 데뷔를 한 지 이제 뭐 10년 됐지만 분명히 저도 모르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다 보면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10년 전 드라마랑 지금 내지는 뭐 몇 년 전 드라마, 뭐 물론 각시탈은 뭐 몇 년 전이지만 특별하게 뭐 그 작품과 이 작품의 차이점이라기보다는 점점 진보해가는 그 컨텐츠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시청자들이 현대에 원하시는 그런 감정과 뭐 영상과 그런 쪽으로.
그지? 네, 저기 계시네요.
여성동아 김영희 기자라고 합니다. 아까 감독님께서 김현중 씨가 이번 드라마에 딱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서 그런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김현중 씨가 그러니까 감독님의 그런 말씀에 대한 김현중 씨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신정태라는 인물이 그 가슴 속에는 막 불덩이가 있어요. 근데 그걸 다 표현할 수도 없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여자한테는 오히려 한없이 나약한데 그것 또한 이렇게 드러내지 못해요. 근데 뭐 제가 여자 문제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남성성이랄까 그런 마초적인 기질이 김현중 씨 안에 엄청나게 있어요. 실제로 뭐 그게 뭐 여성성, 남성성을 가르는 잣대는 아니지만 이렇게 오글거리고 뭐 이러는 거는 아예 못합니다. 뭐 표현도 못하고 그런 거 체질적으로 싫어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사를 시켜봤을 때 딱 남성적인 힘 있는 대사 같은 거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천상 남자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이 말근육 같은 거 좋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오랜 공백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좋은 배역을 맡게 돼서 일단 제작 피디님이나 감독님이나 그리고 모두 믿어주신 선후배분들, 선생님들에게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연기를 오랫동안 쉬면서 연기에 대해서 뭘까라는 의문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여러 선배들을 술자리에서 보거나 또 사적으로 볼 때마다 항상 말씀을 이렇게 드려봤는데 어느 선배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연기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푸는 거라고 하셨어요. 신정태가 쌓았던 인생 자체가 김현중이 쌓았던 인생이랑 많이 비슷했기에 신정태를 택했고요. 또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김현중 씨에게도 딱이고 다른 모든 배우분들에게도 딱 맞는 드라마를 오늘 이렇게 이번에 감격시대에서 찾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세한 내용 그리고 드라마는 15일 수요일 KBS ETV에서 10시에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제작진과 연기자 소개 공동 인터뷰를 마치고 취재 기자분들을 위한 라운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인터뷰는 두 테이블로 나뉘어서 자리를 바꿔가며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취재 기자분들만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라운드 인터뷰를 위해서 잠시 장례 정리가 있을 테고요. 5분 정도 후에 장례가 정리되는 대로 라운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참석해 주신 배우 여러분들 그리고 취재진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작 발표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나운서 정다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